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의 다큐 주인공은 한강둔치에서 거리 공연을 하던 바로 그 가수. 2022년 올림픽 공원 체조 경기장의 1만 관객들 앞에서 첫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의 포문을 연 그 가수. 이 아름다운 별들을 담기에 아직 내 우주가 모자란다며 더 큰 우주가 돼야겠다고 약속했던 가수. 국민 히어로 임영웅 씨의 2023 전국 투어 콘서트에 대한 추억을 정리하는 시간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콘서트에 대해서는 제가 사실 한 4편 정도로 이미 정리를 해드렸고요. 오늘은 2023 콘서트 추억 만들기의 첫 시간입니다. 영씨는 2023년 10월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전국 투어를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피켓팅이 시작된 것이지요. 이에 따라 티켓팅 예매처인 인터파크는 서울 공연 예매를 앞두고 일반 상담 전화는 별개의 번호로 전용 상담 전화까지 개설했습니다. 제휴처나 공연장별로 전용 회선을 개설하는 경우는 있었지만 특정 공연 전용으로 번호를 개설한 것은 한국 공연사상 최초였다고 합니다. 이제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라는 점에 이의를 제기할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것을 입증하고 있지요. 영씨의 이번 서울 콘서트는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에서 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체조 경기장은 10,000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원형 무대를 설치하여 보다 많은 팬들이 올 수 있게 배려함으로써 최대 1만 5천 명을 수용할 수 있었지요. 그럼 6회 공연을 놓고 단순 계산해도 서울 공연 기간에만 총 9만 명이 콘서트를 볼 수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럼에도 예매 시작 1분 만에 모두 팔렸고 동시 접속자만 40만 명가량 몰리면서 서버가 일시 다운되는 멈추는 오류까지 발생했었습니다. 그 와중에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참 많았지요. 우리 영씨도 출연한 적이 있는 미운 우리 새끼의 김준호 씨, 김지민 씨와 열애 중인데요. 김준호 씨는 예비 장모님을 만나러 갈 때 예비 장모님이 영웅 씨를 좋아한다며 영웅 씨 스타일로 변신하기도 했었는데요. 이 모습에 김지민 씨는 그렇게 입고 나가봐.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 라고 말해 웃음을 주기도 했었지요. 영씨를 좋아해도 영씨를 따라하는 건 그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영씨 미웃에 출연했을 때도 김준호 씨를 위해서 김지민 씨 어머니에게 영상편지를 남기기도 했었습니다.
김준호 씨는 예비 장모님을 위해 영웅 씨 콘서트 티켓팅에 도전하는 모습, 이게 미우새를 통해서 우리한테 전해지기도 했었는데요. 이날은 코요태 멤버였었죠. 그리고 복숭아학당에서 영웅 씨와 인연이 있었던 김종민 씨. 김종민 씨 누님도 사실 우리 영웅 씨 팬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그리고 전 프로게이머 출신의 홍진호 씨, PC방 사업을 하고 있는 개그맨 장동민 씨, 이렇게 넷이서 드디어 티켓팅에 도전을 합니다. 이날 이 PC방도 사실은 장동민 씨가 운영하는 PC방인 것 같은데요. 우여곡절은 있었지만 결국은 프로는 프로인가 봅니다. 김준호 씨만 실패하고 모두 성공해서 1인당 2매씩 6매를 확보하는데요. 김준호 씨는 바로 예비 장모님께 전화를 하지요. 그리고 광주 공연인데 괜찮겠냐라며 허세를 떱니다. 김지민 씨 모친이 하늘의 별 따기인데 라며 고마워하시지요. 그러게 말입니다. 이 하늘의 별을 땄으니 아마도 머지않아 김준호 씨의 결혼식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영웅 씨 콘서트 예매 성공한 한 여성분과 예매를 옆에서 도와준 카페 사장님의 모습이 담긴 영상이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영상 속 두 분은 스마트폰 화면을 초조하게 바라보다가 순간 서로를 얼싸안고 환호합니다. 두 분이 소리를 지르며 환호하는 모습이 영웅 씨 콘서트 티켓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지요. 서울 송파구에서 카페를 한다는 이 분께서 한 여성 손님이 너무 가고 싶은데 예매 방법을 모른다며 7시부터 초긴장 상태였고, 그래서 도와드렸는데 다행히 성공해서 함께 소리를 질렀다고 했었습니다. 영웅 씨도 이 영상을 보고 저도 눈물이 나네요. 너무 마음이 따뜻합니다. 라며 앞날이 늘 건행하시길 저와 영웅시대가 늘 응원합니다. 라고 직접 댓글을 남겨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본 누리꾼들의 댓글 중에 제가 가장 재미있어 했던 건 이런 글이었어요. 로또 1등 당첨점처럼 카페 앞에다가 임영웅 콘서트 티켓팅 성공한 가게 라고 프랭카드를 걸어놓으라는 글이었는데요. 당연히 걸만하지요. 또 한 곳의 웅지순례길이 된 곳이니까요. 올해도 어김없이 영웅씨 피켓팅에 대한 많은 글들이 있었는데요. 대체 누가 예매를 성공한 거야? 라며 영웅씨 팬인 부모님들을 대신해 티켓팅 용병으로 나섰던 자녀들의 탄식이 이어졌습니다. 예매에 실패한 자녀들은 효도도 못했다. 엄마 미안해. 이런 글들을 소셜미디어에 올리며 좌절감을 드러내기도 했었습니다. 물론 어김없이 호남평야 이야기가 이어졌습니다. 엄마의 임영웅 콘서트 티켓 2개라는 엄청난 미션을 떠안은 자녀분이 장장 50분 동안의 트래픽을 견디며 겨우겨우 2층 끄트머리 좌석을 구했다고 하지요. 그것도 엄밀히 말해 남편의 클릭 덕분이었고 그로 인해 한동안 최고의 사위로 칭송받을 예정이라며 영웅씨에게 부탁의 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음번에는 6일간 공연장에서 콘서트 하기보다는 호남평야에서 한 달간 공연을 열어달라며 전국의 효녀들을 대표해 부탁드린다라는 글이었습니다. 호남평야는 콘서트 때마다 나오는 이야기이기도 하지요. 영웅씨 콘서트에 가고 싶어하는 팬이 워낙 많고 콘서트 예매가 너무 어렵다 보니 이들을 모두 수용할 수 있는 넓은 땅에서 공연을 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인데요. 호남평야는 국내 최대의 평야입니다. 2022년에는 영웅씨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팬의 글을 캡처해 올리기도 했었는데요. 캡처된 사진에는 임영웅 콘서트 근황이라는 제목으로 임영웅 어디 호남평야 같아서 콘서트해 잠실도 작다 라는 글이 적혀 있었고, 밑에는 임영웅 이 정도면 그냥 유세 차량 같은 걸로 전국 돌아다녀야 되겠는데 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영웅 씨는 오호 꿀팁 감사용 이라는 글을 적기도 했었지요. 그리고 공연 중에 우리 영웅 씨는 이러다 정말 호남평야에서 하는 게 하게 될지 않을까 싶다며 호남평야 말고 또 어디 평야가 괜찮냐라는 너스레를 떨기도 했었죠. 이외에도 다양한 커뮤니티에는 다양한 의견들이 올라와 있었는데요. 임영웅 티켓팅을 사기업이 주관하기에는 너무 많은 공익과 복지가 걸려있는 문제라며 임영웅 티켓팅 사업을 국유화해서 임영웅 청약 추첨 이런 방식을 제안한 분도 계셨습니다. 주택 청약의 우선순위의 조건이 있듯이 임영웅 청약의 조건들로 어떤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하기도 했었는데요. 기대 수명이 짧으면 가산점, 공연을 본 사람은 감점 등의 이야기도 나와 있습니다. 이젠 정말 국가가 나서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전람회 출신의 김동률 씨가 코로나 등으로 인해 4년 만에 영웅 씨가 주로 공연하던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2023 콘서트를 열었었습니다. 이 콘서트 티켓도 순식간에 매진되어 버렸는데요. 김동률 씨는 저도 티켓 오픈 당시 예매에 참여했는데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하다며 주제 파악을 잘 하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임영웅이나 방탄소년단급은 아니잖아요 라고 웃음을 주기도 했었죠.
이제 우리 영웅씨의 피켓팅은 정말 한국 최고의 피켓팅으로 모두에게 알려져 버린 것 같습니다. 영웅씨는 영웅씨 전국 투어 콘서트 티켓팅 실패의 아픔을 겪는 분들에게 심심한 위로와 함께 사과의 뜻을 전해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영웅씨가 엠넷 M 카운트다운에 출연했을 때 Do or Die 발매 기념 컴백 인터뷰를 진행했었지요. 이때 MC분이 영웅씨를 방탄소년단과 아이유씨와 함께 콘서트 티켓팅이 어려운 가수로 꼽으면서 전국 투어 콘서트 티켓팅에 도전한 모든 팬들에게 한마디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웅씨는 티켓팅 참여해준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며 성공한 분들보다 실패한 분들이 훨씬 많은데 일단 그분들에게 위로의 말씀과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다며 다음 기회를 바란다고 고개 숙여 인사했습니다. 이렇게 영웅씨의 공연을 보기 힘들다 보니 올해도 어김없이 영웅씨 콘서트 암표 거래가 또 기승을 부렸는데요. 최소 2배에서 3배, 수백만 원까지 호가되었다고 하지요. 실제로 인터넷 중고거래 사이트 등에 임영웅 콘서트 티켓 판매합니다 라는 허위글을 올려 티켓 구매 의사를 밝힌 이들로부터 수천만 원을 가로챈 혐의로 30대가 구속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과열 양상이 나타나면서 영웅씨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암표 상들이 공연 문화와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다 라면서 불법 거래로 간주되는 예매 건에 대해 사전 안내 없이 바로 취소시키겠다라고 밝혔고, 영웅씨 콘서트 예매처인 인터파크 티켓도 홈페이지를 통해 불법 예매 티켓을 모니터링해 강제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상황이 이쯤 되다 보니 국정감사에서도 영웅씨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정의당 류호정 의원은 암표 근절 방안에 대해 질의하는 과정에서 영웅씨 콘서트가 기본 2배에서 비싼 좌석은 20배, 30배, 50배까지 넘는다며 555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현상을 꼬집었고 암표 근절 방안에 대해 질의를 하였습니다. 이제 한국의 모든 문화는 영웅씨를 중심으로 설명될 수밖에 없게 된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영웅씨의 콘서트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